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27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로 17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은 누구신가 첫 번째 시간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린 단종의 왕위를 찬탈해서 왕위에 오른 세조는 그의 조카 남이를 굉장히 총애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이가 세조가 왕위를 찬탈할 때 도움을 많이 주었거든요. 그래서 총애를 해서 이제 가까이에 두고 살았죠. 남이는 이 이시애라는 사람이 일으킨 난을 평정하는 그 공로로 인해서 27살 나이에 병조판서의 자리에 오릅니다. 참 뛰어난 인물이었죠. 그런데 세조가 죽고 나서 그 아들 예종이 왕위에 오르게 되니까 그를 평소에 시샘했던 많은 대신들이 남이를 물리치라고 상소문을 빗발처럼 올립니다. 그랬더니 예종이 견디지 못하고 남이를 자천시키는데, 어디로 자천시키느냐 하면 겸사복장이라 그래서 왕궁의 호위를 맡는 그런 장군으로 이제 강등을 시켜버렸죠. 쉽게 말하면 국방부 장관이 경호실장으로 강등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평소에 자기와 약간의 친분이 있던 유자광이라는 사람에게 가서 자기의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런데 이 유자광이라는 사람은 겉으로는 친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남이 장군을 굉장히 시샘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남이가 거기 가서 임금이 그럴 수 있냐? 내가 세운 공로가 얼만데? 그러면서 막 이야기하니까 그렇지 그러놓고는 이제 남이가 간 뒤에 얼른 포도청에 가서 남이가 역모를 했다 그러면서 고변을 해버렸습니다. 고발을 했단 말이죠. 그때 남이를 고발했던 그 남이의 시가 있어요. 이 사람이 남이가 이런 시를 썼는데 이 속에는 반역의 그 음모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발을 했어요. 그 시 이름이 뭐냐면 바로 북정가라는 시거든요. 제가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백두산석 마도진, 백두산의 돌을 칼을 갈아서 다 없애고, 두만강수 은마무, 두만강의 물은 말을 먹여서 다 말려버리고, 남아 20 미평국, 남아 20대에 나라를 평화롭게 하지 못한다면 후세 수칭 대장부라. 누가 후세에서 그를 나를 대장부라 일컫겠는가, 칭하겠는가, 그렇게 시를 썼거든요. 얼마나 멋진 시입니까? 20대에 나라의 평화를 위해서 한몸 바치겠다는 그런 충절의 시였거든요. 그런데 유자광이 이 시 속에서 딱 한 자를 고쳤어요. 어떤 자를 고쳤냐면 미평국이잖아요. 미평국. 나라를 평화롭게 하지 못하면, 이 말을요 미득국으로 고쳤어요. 평자를 득자로 고쳤어요. 이 득자는 얻을 득자거든요. 나라를 평화롭게 하지 못하면, 이 말을 나라를 얻지 못하면 이렇게 바꿔버렸던 거예요. 왕정시대에 나라를 얻는다는 말이 뭡니까? 왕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역모 중에 이런 역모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을, 이 고발서를 받은 포도청에서 이 남이를 체포해서 신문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처럼 참 인격적으로 신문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매질을 하고 담금질을 하고 그런 온갖 고문을 다 해가지고 결국은 그래 내가 그렇게 썼다라고 실토하는 바람에 나이 28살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남이가 보통 인물이 아닙니다. 17세에 무과에 장원급제했어요. 그리고 이 시의 난을 평정하고 여진족을 정벌했던 그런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함에 의해서 그 사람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거죠. 사람을 평가하는 데는요, 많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단 한 자면 됩니다. 단 한마디면 됩니다. 단 한 행동이면 그 사람을 우리가 평가하죠. 나와 평소에 그 사람과 친분이 있고 좋은 관계였던 것 같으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내 편이니까 괜찮아 그러지만, 평소에 별로 껄끄러운 관계였다면 단 한 자, 한 글자, 한마디면 그 사람은 아주 천하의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옛말에도 하나 보면 뭘 안다? 10가지를 안다. 이게요, 좋은 말이 아니에요, 사실은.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우리는 그 사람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내면을 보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고 겉에 있는 한 가지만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상관이 없어요. 아무리 네 능력이 뛰어나도 나와 관계가 어떠냐, 내와 관계가 껄끄러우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나와 관계가 좋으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미국의 교육자이자 심리학자인 케빈 호그는 이런 말을 했어요. 그 구체적인 기준이 무엇이든 첫 인상은 순식간에 결정되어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은 다 걸러낸다 그랬어요. 여기서 기준은 누구의 기준이에요? 자기 기준. 내 기준에 안 맞으면 그 사람이 능력이 있고 그 사람이 똑똑하고 그 사람이 공로를 세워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유자광이 그랬지 않습니까? 아무리 남이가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나와 거꾸로 온 관계니까 그 사람은 그냥 한 칼에 없애버리는 것이죠. 사람은요, 늘 자기 기준에서 사람을 평가합니다. 자기 기준에 맞지 않으면 사람을 다 내친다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에 대해서도 그 당시에 사람들의 판단과 평가와 결정이 그랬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보통 분입니까? 보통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늘 자기 기준에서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그렇게 평가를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냐 하는 문제는요, 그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계속되는 그런 논란의 그 인물이 바로 예수님이죠. 다양한 평가가 있어요. 그러나 그 평가는 누구의 기준이에요? 자기 자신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역사신학자 야로슬라프 펠리칸 교수가 쓴 책 중에 예수의 역사 2000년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만일 거대한 자석으로 예수의 흔적이 있는 것을 빨아다니면 땅에 남아있을 것이 무엇이 있겠냐 그렇게 물었어요. 그 2000년 동안 예수와 관계된 문화나 역사나 철학이나 또는 예술 모든 것들이 관계되지 않은 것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와 관계된 모든 것들을 빼내버리면 이 땅에 남아있는 것들이 없을 정도로 모든 것들이 예수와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은 그렇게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예수와 관계를 맺으며 살면서도 예수가 누군지에 대한 평가를 아주 박하게 하든지 아니면 무시하고 하든지 아니면 생각조차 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오잖아요. 또 예배 드리잖아요. 그런데 일상에서 과연 예수님이 어떠신 분인가, 누구신가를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생각하면서 또는 생활 속에서 그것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별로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님이 여러분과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묻는다면 선뜻 이런 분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영원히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을 하나님이심을 믿기보다는 자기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평가하고 자기가 생각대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슈바이처 박사는 이런 말을 했어요. 각각의 시대에는 예수에게서 자기 자신의 사상을 발견하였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느낀 예수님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는 내 성격대로, 내 형편대로, 내가 아는 지식선에서 예수를 평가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는 성품과 경험과 처지와 환경에 따라서 예수님을 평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기보다는 오늘 내가 만난, 오늘 내가 체험한, 오늘 내가 경험한 그 예수에 대해서만 알 뿐이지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해서 많은 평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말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더러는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더러는 예레미야라고 말하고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기보다는 그냥 인간 예수, 어떤 자기들이 느낀, 자기들이 평가한 그 예수 이상도 이하도 아닌 그런 인간 예수로 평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요한복음 사이에 사람들의 평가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요, 사마리아를 지나가실 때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에서 한 여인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물을 한 잔 달라 그랬더니 이 여인이 뭐라 말했습니까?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 내게 물을 달라고 말을 합니까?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과 나와는 다른 종족이라는 거예요. 혈통으로서 예수님을 평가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고향 땅 나사렛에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니까 사람들이 그 가르침에 놀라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우리 고향 사람 아니냐? 저 엄마가 누구고 저 형제가 누군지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신기해하면서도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저도요, 제가 이제 전임 전도사, 초임 전도사 시절을 어디서 했냐면 제 모교회에서 했어요. 제 모교회가 생각보다 좀 큰 교회거든요. 한 3,000명쯤 나오는 교회인데 거기 가면요, 제 할아버지 할머니 다 친구분들이고, 제 어머니 아버지 친구분들이고, 제 형님 누나분들 다 친구분들이고, 가면 동창들이 수두룩해요. 그래 가니까요, 저를 전도사로 보는 게 아니고 뭐로 봅니까? 아이고, 누구 집 손자로, 누구 집 아들로, 누구 집 동생으로, 내 친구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아, 예수님께서 선지자가 고향에서 대접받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게 되더라고. 너무 잘하니까 이 사람을 어떤 권위 있는 선지자나 어떤 목회자로 보는 것이 아니고 그냥 우리와 같은 동네 사람으로 그렇게 취급을 하는 것이죠.
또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니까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 가르침이 너무 좋다. 너무 은혜로운 말씀이다. 이런 진리의 말씀을 어떻게 너 전할 수 있니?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너 이런 권위를 누구에서 받았냐? 이런 거예요. 그 당시에 조직적인 사회에서 또 체계적인 사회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려면 그런 자기들의 조직의 규칙이나 조직의 규율이나 조직의 어떤 법률 속에서 임명을 받아야만이 그 사람이 가르칠 수 있는 권위가 생기는데, 너 누가 너에게 이런 권위를 줬어? 가르치는 권위를 줬어? 지금 이렇게 묻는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에게 가르치는 권위를 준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자격을 가지고 예수님을 평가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너 무자격자 아니냐, 이렇게 예수님을 평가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헤롯이라는 왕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는 소문이 쫙 퍼지니까 이 헤롯 왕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예수님을 자기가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그렇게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 권력자는 권력의 입장에서 또 예수님을 평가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사형 선고를 내렸던 빌라도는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예수님은요, 이 빌라도가 아무리 예수님의 죄를 찾으려고 찾으려 했지만 사형시킬 만한 죄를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무죄 선고하려고 했더니 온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나서 예수를 죽여야 한다고 그렇게 난리를 친 거예요. 그럼 무죄 선고를 하게 되어지면 민란이 일어날까 봐 겁이 나서 죄가 없는 예수님을 그냥 사형 선고를 내린 거예요. 지금 빌라도는 어떤 평가를 했습니까? 정치적인 평가를 했는 거예요. 지금 이 민중들이, 이 군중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죄 없는 사람도 죄 있게 만들고 죄 있는 사람도 죄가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그런 아주 정치적인 평가를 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사람들은 지금이나 그때나 자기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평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 어떤 분이다. 지극히 인간적인 입장에서 예수님을 평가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이나 예수님의 어떤 그 권위나 예수님의 말씀이나 예수님이 어떤 진리를 아무리 이야기해도 지금 예수와 나와의 관계가 어떠냐, 거기에 따라서 예수님을 평가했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겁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나 행동에 있어서 베드로만 특별한 것을 본 게 아니에요. 베드로만 특별히 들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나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그 기적들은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들었고 모든 사람들이 보았던 그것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대답이 다르잖아요. 똑같이 보고 똑같이 들었는데 왜 베드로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다른 사람들은 각기 다른 평가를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베드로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 다른 대답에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베드로는 보았고 모든 사람들이 듣지 못했던 것을 베드로는 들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다른 차원의 세계를 베드로는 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예수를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은 각자의 경험에서 예수가 다르게 등장합니다. 다르게 다가옵니다. 자기의 성격대로, 자기의 성품대로, 자기의 수준대로, 자기의 형편대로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이 되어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고백하고 삶에서 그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예 그런 고백조차도 하지 않고 교회에 왔다가 가는 것으로 끝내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삶이 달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고백되어지는 사람은 삶이 다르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주님은 오늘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복이 있도다 말씀하신 것은 단순히 베드로의 고백에서 끝나지 않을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입의 고백뿐만 아니라 삶의 고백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삶으로 증명해 내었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고백하시는 그 예수님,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심의 그 고백이 단순히 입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 고백이 삶에서 이루어지려면 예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직접적인 경험, 제대로 된 경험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되어지지 않으면 그 예수가 나의 구세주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고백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간에 책을 한 권, 몇 권의 책을 보면서 한 권 중에서 읽은 책이 있는데, 권에스더 목사님이 쓰신 당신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는 책에 나오는 참 가슴 아프시면 또 너무 행복했던 그 간증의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분이 지금 멕시코 선교사로 계시는데 그분의 가정의 아픈 과거사를 이야기를 해놓았어요. 그분의 아버님이 우울증으로 옥상에서 목을 매서 자살을 했어요. 한 2년 있다가 둘째 오빠가 또 우울증이 찾아왔는데 친구들이 남묘호랑개교라는 종교에 데려갔어요. 그게 뭐냐면 일본에서 들어온 그 유사불교예요. 쉽게 말하면 사이비 불교 같은 데인데 맨날 이제 집에 들어앉아서 그 주문을 외우는 거예요. 제가 그걸 하는 사람 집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집 안에 많은 제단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앉아서 매일같이 뭐 주문을 외워요. 그런데 집에 틀어박혀가지고 계속 그 주문을 외우다 지치면 쓰러지면 쓰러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울증이 점점 더 깊어진 거예요. 그러다 결국 이 사람이 관악산에 가서 목을 메고 자살을 했어요. 또 한 3년인가 있다가 그 둘째 오빠가 이제 그렇게 남묘호랑개교 믿다가 자살하고, 첫째 오빠는 불교에 또 귀의를 했어요. 그래서 자기는 그 윤회설을 그렇게 심취를 해서 동생을 데려다 앉혀놓고, 야, 윤회하면 지금 사람이면 다음 세계는 새도 될 수 있고 또 멋진 창공을 나르는 독수리도 될 수 있고 나는 새가 되고 싶다면서 그걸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러더니만 그 오빠가 한강대교에 신발을 벗어놓고 강물로 뛰어들었어요. 7년 만에 아버지, 오빠 둘 그렇게 다 우울증에서 자살로 생애를 마감했던 거예요. 어머니는요, 그것을 보고 자기 때문이라고 가슴을 치면서 집 밖에 나가지도 않고 친척들도 만나지 않고 친구도 만나지 않고 집에서 매일 밤새도록 울다가 낮에는 또 웃다가 그렇게 거의 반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그렇게 그냥 문밖 출입을 안 하고 살았어. 그러다가 그 동네 옆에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 권사님이 억지로 부흥회를 데려갔어요. 근데 그 부흥회 첫날에 성령이 강권적으로 임하셔서 그 마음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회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날부터 이분이 마음의 평정을 얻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셋째 오빠는요, 또 그 오빠도 우울증이 찾아와가지고 또 방에 콕 처박혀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이번에는 그 친구들이 그를 어디로 데려갔냐면 교회로 데려간 줄로 믿습니다. 교회로 데려갔어요. 그래도 거기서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 마음의 병을 고치고 치유되고, 갔던 날 허리 디스크도 나았고 아주 아주 깨끗하게 치유가 되어서 그분이 신학을 하고 멕시코 선교사로 나가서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그 오빠와 셋째 오빠와 엄마가 교회 가서 치료되고 회복되는 모습을 보고 이분도 약간의 우울증이 찾아왔는데 나도 교회 가야 살겠다 싶어서 교회를 갔대요. 가니까 말씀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고 목사님 말씀은 거의 수면제 수준이고, 그래서 설교하면 막 계속 자다가 축도할 때 되면 희한하게 깨더랍니다. 그래서 축도하면 받고 나왔대요. 그래서 그 생각하기를, 야, 축도의 복이 있구나, 축도의 영권이 있구나, 축도만 받으면 되는 줄 알고 그 다음부터 축도 시간만 되면 교회 갔다는 거예요. 어디 가다가도 시간 동안 10시 50분이네, 축도할 시간이네, 얼른 들어가 앉아서 축도 받고 집으로 오고, 이게 축도 신자로 살았대요. 그런데 우울증이 점점 깊어져가지고 자살할 단계까지 갔다는 거예요. 자살 직전에 이분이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저를 한 번만 살려주세요. 그때요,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죽음의 고비에서 생사에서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때부터 그 사람이 축도 신자에서 정상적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그 말씀이 그렇게 꿀송이처럼 달아오고 그 말씀이 막 해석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나서 그 모든 병을 다 고치고 그때부터 주 앞에 엎드리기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신학교육을 시키고 목사가 되게 하셔서 또 멕시코 선교사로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도 고칠 수 없었어요. 그 가정에 우울증이라는 그 병이 와서 아버지도 첫째 오빠도 둘째 오빠도 그렇게 생을 마감하고 어떤 종교도 그 가정을 죽음의 그늘에서 건져낼 수 없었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가정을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서 지금 정말 행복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이 말씀대로 그 집에 예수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윤동주 시인이 쓴 십자가라는 시가 있지 않아요? 그 시 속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어찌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고 십자가를 지는 일은 괴로운 일인데 어찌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행복했다고 말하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목표가 이루어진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비록 십자가가 괴롭지만은 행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마다 한 사람씩 회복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가정은 회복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인생은 회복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를 통하여 회복되어지는 그 인생과 가정을 볼 때에 예수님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진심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고 나의 구원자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진정한 예수님의 은혜가, 은혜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에 정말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입니다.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고백하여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